우아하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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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좋아. 그럼 우아하게 모두 돌아!
좋았어. 자, 이제 마구마구 돌아.
아, 번개맨이 오고 있어.
지금은 다 함께 번개맨을 불러달란 말이오. 하나, 둘, 셋.
번개맨!
파워 마스크 번개 이동.
나 잘난 너 잘난. 이제 그만하시지.
번개맨, 우리 같이 춤춰요. 마구 돌아.
가자.
우리가 돈다. 우리가 돈다. 우리가 돈다.
얘들아, 많이 힘들 텐데 어서 피해 있어.
얘들아, 어서. 야, 돈다. 멈춰. 멈춰. 누가 누가.
춤은 다 같이 즐기기 위해서 추는 거야. 다른 사람을 괴롭힐 거라면 춤출 자격이 없어.
아, 그래, 그래. 아, 그럼 다 같이 즐기면 되잖아.
그럼.
아, 진짜 번개맨 너. 아, 그럼 우리 같이 즐기자. 자, 그럼 디스코!
디스코!
어머 어머.
힘들어.
아, 근데 왜 우리만 이렇게 힘이 든 거니?
그래. 야, 번개맨, 넌 지금 이 소리가 안 들리는 거니?
미리 준비를 하고 왔지.
뭘 준비?
귀마개.
어, 약 올라.
약 올라.
약 올라.
약 올라.
가만 안 둬. 간다. 잘난.
아니, 잘난 탬버린이 망가졌어. 아이.
안 되겠어. 그러면 제대로 된 춤 솜씨를 보여주자고.
오소서 잘난
댄스보이. 그렇지.
좋아, 얼마든지 받아주지.
야, 공개! 안 되겠어.
안 돼.
일어나, 일어나.
같이 해, 같이 해.
같이 힘을 합쳐서 간다. 웨이브, 웨이브, 웨이브 파워! 번개맨, 우린 천안 흥타령 배워서 다시 돌아온다. Coming soon.
흥타령 흥타령 흥 흥타령 타령.
번개맨 이겼다.
하마터면 춤잔치를 망칠 뻔했단 말이오.
그래, 이렇게 즐거운 날 쉽게 망칠 순 없지. 우리 친구들 일어나서 다 같이 신나게 춤춰볼까요? 네, 좋아요.
일어서!
우와! 다 같이 신나게 호키포키! 우와!
다 같이 오른손을 안에 넣고 오른손을 밖에 내고 오른손을 안에 넣고 힘껏 흔들어.
손 들고 호키포키 하며 빙빙 돌면서 즐겁게 춤추자.
다 같이 왼손을 안에 넣고 왼손을 밖에 내고 왼손을 안에 넣고 힘껏 흔들어.
손 들고 호키포키 하며 빙빙 돌면서 즐겁게 춤추자.
앞으로.
호키포키.
자, 옆으로.
호키포키.
호키포키 신나게 같이 춤추자.
크게 돌리면서 자, 그럼 춤추는 신나는 마음들을 모아 Shine shine rock!
모두 신나게 즐길 준비 됐나요? 좋아요. 그럼 모두 일어나서 신나게 번개 체조해요. 번개맨과 함께하는 번개 체조 준비. 번개. 한 번 더. 번개. 두 손을 머리 위로 번개 충전. 다 함께 외쳐봐 번개 파워. 다 함께 소리쳐 번개 파워. 오늘도 정의를 위해 용기 내봐. 번개처럼 다다다다 우주까지 다다다다. 무적의 용사 정의의 용사 힘차게 외쳐봐. 모두 다 같이 번개 파워. 이번엔 번개걸과 함께.
좋아요. 친구들, 이번엔 번개걸과 함께 한 번 더, 더 씩씩하게 따라해봐요. 알겠죠? 준비!
번개.
한 번 더!
번개.
두 팔 벌리면서
번개 충전. 다 함께 외쳐봐 번개 파워.
한 번 더!
다 함께 소리쳐 번개 파워. 오늘도 정의를 위해 용기를 내봐.
발차기!
번개처럼 다다다다 우주까지 다다다다. 무적의 용사 정의의 용사 힘차게 외쳐봐. 번개.